Nord VPN, 일상을 위한 사이버 보안.
소위 쪽만 보래.
I, I never play here, I think. I don't think I play here.
Hmm?
I don't think I played here before.
Yeah?
No, I think I injured. Last year injury.
Yeah. The times maybe they came the way.
Yeah, I don't remember. I don't remember the stadium.
달리프라.
이게 언제 나왔지? 저번 경기 뭐가? 기억나.
후이 쪽만 보래.
네.
착하다 선민이 형.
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뛰기만 하면 돼요. 준비 잘하겠습니다.
도윤아, 똥 떨어져.
도윤이 없는데.
아 뭐야, 도윤이로 봤어. 미안.
나 안 해. 나 안 해.
미안해.
대, 대화 형이랑 말 안 해.
뭘 한다는 거야.
미안해, 미안해.
자, 맡은 역할을 잘해야죠. 감독님이, 감독님이 주문하신 거.
와. 오, 교과서.
형 인터뷰하는데 저 빠져있어.
와. 진짜 한민이 형, 와.
진짜 안 들려. 뭐 입모양으로 말하시죠. 잘 안 들리거든요, 아예. 제가 일부러 노래를 높여놨어요. 좀 재밌었어요. 뭐 그런 거 한두 번도 아니고, 근데. 근데 좀 이제 발언이 좀, 좀 과격해가지고. 근데 좀 괜찮았어요. 재밌었어요. 뭐 이런 사람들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 어차피 근데 그런 상황도 많이 오니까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썼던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당하면 이게 그렇게 됩니다. 다 똑같죠. 뭐 어떤 팬들분들이나 자기 팀 아니면은 또 그렇게 되고, 또 자기 팀 되면 또 좋아해 주시고. 아, 그쵸. 아, 제가 <laughs> 좋죠, 좋죠. 따로 이제 저 도와주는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지금 저희 트레이너분들도 좀 더 신경 많이 써주시고 하다 보니까 빨리 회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이제 개인적으로도 엄청 노력을 많이 했고 하다 보니까 팀적으로 이제 좀 많이 힘들어, 힘들다 보니까 이제 좀 빨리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어떻게 보면은 진짜 무리라고 할 수도 있죠. 근데 일단은 또 팀이 이제 힘드니까 좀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도와준다는 마음으로 좀 한다면 뭐 나중에 저한테도 뭐 좋은 행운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One hand. One hand.
아마 김현욱이가 지금 여기로 서 있거든. 근데 아마 김현욱이가 여기 설 수도 있고 아마 이쪽으로 와서 보면 이렇게 설 수도 있어. 왜? 얘가 이렇게 두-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고 밀어내고 we can push, we can push, we can push 이렇게.
그러니까 거기 그 간판 있잖아. 그쪽
찍어놓은 거야 처음에는 체크만 있는데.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그렇게 할 수는 없, 없잖아.
제일 중요한 건 자신감 같아.
Most important thing, boys.
우리가 지금 조금 사실 뭐 운이 없어서 그렇지.
Confidence. Confidence, of course. We are not winning the game.
충분히 우리가 경기를 뒤집을 경기, 이길 경기들이 다 있었어.
Result, result is it's been frustrating.
그래서 오늘 경기는 좀 자신감 갖고 어, 경기가 나갈 때 좀 자신감 갖고 하자고.
I know, but still, we don't have to lose our confidence.
그러다 우리가 조금 운이 오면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수 있는데 단 걱정되는 건 나는 상대 팀이 뭐 다 똑같을 것 같아.
We just need that moment. We just need that moment.
상대 팀이 두려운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 경기 못하면 안 돼.
Only thing I'm that we gotta play our football, okay?
상대가 어떻게 나와도 얘네가 어떻게 나와도 우리가 우리가 준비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운동장에서 뭔가 내가 뭐 좀 두렵고 컨디션 안 좋고 안 나와버리면 그게 문제란 말이야.
Doesn't matter. Doesn't matter how they play. We know what we think.
상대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하자고.
Energy, aggressiveness.
알겠지? 예, 예,
이게 제일 편해. 원래
이게
보여주세요. 여기 아마 원정 자, 오늘 커플입니다.
아, 미안한데 그 공 확인 한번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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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엄마.
우리 그런 스타일 아니야.
우리 진짜 없어.
공 많아. 우리가 없는데요. 어, 우리 없네. 가서 확인해야겠네. 자, 준사야 확인해. 확인해. 야, 저거 아니야 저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준서 줘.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Pitch is good. Let's play our football. Our pitch is good. Play quick. One, two touch midfield. Two touch. Know your next pass.
올려가지고
그리고 신장적으로 우리가 조금 열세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작, 시작해서 시작해서 텐션 낮추지 마.
In the beginning, we're gonna bring up a tension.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High tension, high energy, aggressiveness.
자, 비 오니까 우리 지역에서의 그런 예측이
The rain out there, especially the defenders.
비 올 때 그런 실수들이 많아. 거꾸로 생각하면 상대도 실수할 수 있는 거잖아.
Stay focused, which means vice versa.
그래서 공격수들은 계속적으로 포기하지 말고 주전 앞에서
They can make a mistake. Even if it looks like
계속 기회를 노리라고. 자, 공격할 때 포지션 잡는 거, 그리고 수비하면서 도윤이하고 하라고 얘기했지만 앞쪽으로 성민이 있는데 빨리 태클해서 성민이 갈릴 때 바로바로 줄 수 있도록 우리가 하자고. 그래서 앞쪽에서 성민이 지켜가면서 할 수 있는 게 이제 성민이 앞쪽에 있으니까.
We don't want risky ball today. Keep the ball in our side. Okay?
자, 오케이, 다시 얘기 한번 해보자고. 오케이. 준이야, 그 킥이 초반에 시작해서 킥이 많을 수 있어, 걔네도.
네.
자, 물러날 게 없어, 물러날 게 없어, 우리.
No backwards today. We gotta win. No matter how.
아,
Simple boys, eh? Let's just show everyone in the league how fucking good we are, eh?
아, 무너진 자존심 되찾자고 얘들아!
Everyone knows, everyone knows we can play football. Let's be fucking aggressive today.
축구하자, 축구 얘들아, 가자!
And fucking win, come on. 하나, 둘, 셋!
오케이. 세븐 세븐 영플레이야.
가자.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좋아.
Only more people in the box. Eh? When June's crossing,
야, 준이 크로싱 다 올라가니까 우리 박스에 좀 더 들어가자. 준이 크로스 올라갈 때.
Well, keep the same. Hey, a little bit more though. A little bit more.
야, 좀 더 push해야 돼. 좀 더 push해.
내 말은 붙으라는 게 아니라 좌우로 한 발씩만 주의 살피면서 가면 충분히 볼 안 들어온다니까? 그럼 주성이가 편하다고.
오케이, 생각해, 생각해. 야, 우리 킥 때리면은 우리 팀 걷어내면은 볼 안 나가면 우리가 싸워줘야지 계속. 왜 계속 볼 쟤네 쉽게 낮게 놔두냐고. 쟤네도 쟤네 볼이 아니면 오대오 싸움이면 가줘야 돼. 우리가 second ball 잘 잡다가 우리 또 놓치잖아. 우리 팀 수비수가 어렵게 걷어내는 거는 나가면 괜찮은데 안 나가서 쟤네가 오대오 싸움 쟤네 쟤네 볼도 아닐 때는 같이 가줘야 한다고. 힘들어도 가줘야 수비수가 힘이 나.
자, 후반전에 잘 안 되면 쟤네 변화를 줄까 안 줄까? 주지. 무조건 줄 거란 말이야. 김인근 들어올 거고 우리가 처음에 준비한 대로 또 나올 수도 있어. 이 상태로 나가면 똑같이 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three back 만들어가지고 한쪽에 찌그러뜨려가지고 올라오고 있다면 우리가 준비한 대로 하면 돼. 도윤이든지 해가지고 뒤쪽에 끼워버리고 상황을 빨리 다 체크하라고. 이렇게 선민이가 이쪽 사이드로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선민, I want you to slide out. I want you to slide out. 여기에서 우리가 빌드업 할 때 선무도 마찬가지야. 오른쪽에 여기 돼가지고 이거 나가는 거 좀 신경 써주고.
네가 한 발짝 안쪽에 있어서 일단 체크하자. 김민준이 내가 이거 이거 얘기할 테니까 주성이랑 먼저 치고.
When you, when you made the foul, I was already on the run. Really? Yeah, yeah, yeah. Straight in behind. Because their line is high.
다시. 자, 얘네 교체 들어올 거야. 인준이야, 빠른 애들 있어.
Second half, they're gonna come up with a fast player. So be ready. 쳐주면 안 돼, 쳐주면 안 돼.
Come on, boys. Hey, hey, this is our game to lose, guys. We only lose this game. We don't
전반전 완벽하게 했잖아. 우리 경기라고. 이 경기 놓치면 얼마나 억울하겠냐.
We killed them then. The same, same.
똑같이 전반전 템포, 전반전 강도 똑같이 가자.
예. 자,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알아서 올 거야.
먼저 그 내가 사전 기자회견 할 때 좀 기자들이 좀 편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 얘기를 하다가 시- 좀 편하게 얘기하다 보니까 득수 얘기가 나와가지고 내가 득수를 좀 얘기를 하면서 좀, 좀 가볍게 얘기한 게 이제 그게 좀 이슈화가 된 것 같아.
I just want to start with the uh, I was uh, having an interview before the game, and then there was a question about the Marvin, and then I was joking with him.
근데 본 마음은 내 아니니까 내가 사과도 했고 끝나고 나서 너희들도 그런 거 보면 보면서 어, 조금 오해 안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먼저 하고 싶고.
And then I should have said, uh, I, I said something that I shouldn't said, so I uh, said sorry to Marco.
아, 어쨌든 뭐 전반전 야 진야야, 진수 전반전에 보면서 뭐 느낀 거 없어?
Jinya, what did you see from the back line, defensive
그냥 갖다 박쳐버리지. 이 새끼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Briga,
line?
최고 나이가 많아.
corpo a corpo. Ele que é o
He's the oldest player.
그런데도 그렇게 갖다 부시고 희생적으로 하는 모습은
mais veterano daqui, mais velho. E ele assim que
He
우리도 이제
sacrifica para nós.
sacrificed the full back line.
그렇게 바뀌어야 된다니까.
Briga.
꼼짝을 못하잖아. 부담스러워가지고 공격수가.
Assim que eles nem conseguem jogar.
Really, that's defending.
모든 선수가 다 그렇게 해야 된다고. 오늘
Então, o que eu quero
That's proper
그렇게 했고.
é que todos os jogadores
defending. He's
충분히 너희들이 자격이 있어. 앞으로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자격이.
Against a team like that. That's the only thing that I was really
Então, nós
경기력으로 봤을 때는 그렇잖아.
angry about.
이게 우리 홈이 아니야.
aqui não é
어웨이에 와서 이 정도 했단 말이야.
Today, played in your home stadium.
그지? 충분히 더 잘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고 자질들이 있으니까
Okay, it's away stadium and we we perform like this.
você que está na entrevista com confiança.
처지지 말고 우리 계속적으로 한번 하자, 하자고.
Today, really, I just want to make a compliment for every single one of you who played out there.
어? 그러면 꼭 한, 한 번 터지면 흐름 바뀐다니까.
Because really, we just need a one moment.
아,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자고. 그래서 올라가서 나도 생각을 해봐서 너희들하고 얘기를 하고,
Okay, we can do this, boys. We can do this.
Vou pensar comentando com vocês.
그래서 코리아컵은 그래 어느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바꿔주려고.
Copa da Coreia.
다 바꿀 수는 없어.
Come back to Seoul, and then I will see how we're gonna play the Korea Cup.
왜냐면은 우리 세 경기 이기면 결승 가잖아.
Se ganhar uns três jogos, é final.
그지? 그냥 버릴 수는 없단 말이야.
I don't want to throw it away, but still I have to talk with uh, teams uh, to check that out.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너희들도 좀 자신감을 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자고. 오케이, 수고했어.
아까는 잠깐 제시랑 얘기했는데 사실
I talked with Jesse after the game,
Eu falei um pouco com o Jesse
무슨 얘기 하겠냐. 그것보다 오늘 경기하면서 질 것 같다는 생각도 안 했었고 다 같이 뛰고 하는 모습이 가장 인상 깊고 너무 좋았고 그다음에
but um, we did great. Really, like when I was playing, really, I talked with Jesse. I didn't have a doubt that we're not, we're gonna lose this game. I had a confidence today when I was playing.
어 경기에 나가지 못한 친구들 여기
I felt good.
Quem não foi pro jogo, como
성훈이랑 성진이, 진야, 시영이,
I, but I just wanna mention about the players who didn't play the game.
tinha
한결이, 철원이 또
Jinya, Hanjun, these players.
경기는 잘했는데 이 친구들이 뒤에서 잘
foi bem.
You know, I just wanna thank
희생해주고
Como eles
to these guys because they,
뭐 별 탈 없이 지금 훈련도
sacrificaram,
they support us.
열심히 해주고
e como treinaram,
They always train hard for us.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결과가
esforçaram no treino.
They
뭐 아쉽긴
Assim que o jogo
came come here, they
하지만
é um pouco
support
괜찮았다고
falta um
like they
생각해.
pouco desse resultado, mas jogamos bem
actually play. I just wanna thank to these
절대로
porque eles que sacrificaram para nós.
guys.
뭐 앞으로 제시가 더 얘기를 해주겠지만
Como o Jesse vai falar mais.
But Jesse's gonna talk more But um,
당장 내일 모레 또 게임이다.
two days we have to play again. Boys. I don't know. I don't know who's gonna play, but still, we are playing. F C Seoul is gonna play two days.
처음에 얘기했듯이 여덟 게임을 다 제시가 여덟 게임을 다 뛸 수는 없을 거야. 내가 다 뛸 수는 없고.
I can't play every eight games. I can't play every nine games.
누군가 경기 들어가면 오늘 같은 경기랑 똑같이 보여줬으면 좋겠어.
Jesse cannot play every
Mostra desse jeito no jogo.
그러니까 분위기가 뭐 나쁘지 않으니까 다행인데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는 여기 뒤에 있는 친구들이 정말 잘 아무 탈 없이 정말 화나고 짜증나고 경기에 못 나가서 그렇겠지만 그래도 팀을 위해서 희생해주니까
Guys, because of effort, even though we know that we put everything today. That's why we can smile after the game. Really, Jesse sacrificed for the team,
오늘도 열심히 다 뛰어줬다고 생각해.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 고맙다고 하고 싶고 다음 경기를 다 잘 준비해보자.
We just need this mentality.
I don't know how we did win, guys, you know? Um, I think this is the standard now.
É difícil ganhar.
Well, we set, we set the bar today very high. We played very good football, the football that we always play.
Jogamos nosso
We didn't concede, which is important. We didn't lose.
Não tomamos gol,
But, you know, just the other end, maybe some small little details, you know, putting the ball in the back of the net, which is important, obviously winning games. But like I say, no, I'm proud. I think this is probably one of our best games of the season. You know, from back to front, you know, we worked hard to the, defend our goal, and even when we were attacking, you know, we was positive, we was confident. And they're top of the league, you know, and you know, to to not beat them like we should, you know, I don't know how many shots we had, you know, it's, it's disappointing, but like Jinsu said, there's another game on Wednesday. It's another important game. We want to stay in the cup, we want to win the cup, of course. Um, you know, so be ready for that. Um, but like I say, guys, I'm, I'm proud today. We, we set the bar really high today, so let's keep let's keep that standard every game. 수고하셨습니다.
Nord V P N, 일상을 위한 사이버 보안.